오늘 초코
로미오, 내 사랑. 당신은 이 어두운 밤 뭘 하고 계시나요? 사진 찍어서 로미오한테 보내야지. 하나, 둘, 셋.
찍지 마!
줄리엣, 진정해요. 나예요.
로미오? 어떻게 찾아온 거예요?
그러니까 제발 좀 그만하라고. 그러니까 나한테 사람을 깜짝 놀라게 하잖아. 이, 이, 이놈아.
로미오, 우, 줄리엣, 우, 으아!
이 시커먼 녀석 여기 어디라 어디라 버르장머리 고쳐드려.
살려주세요. 살려주세요. 으아, 살려주세요.
뭐지? 제 강에나 던져버리세요.
그러게 하지 못해.
제 목숨만을 살려주세요. 부탁이야.
오, 그러셔. 그래서 뭐 담배 강이나 버려와 버리고 와.
네, 알겠습니다.
살려주세요. 살려주세요. 으아, 살려주세요.
안 돼.
살려주세요.
너 저녁은 야 한번 너 만나면 너의 발을 꺾어버리지.
우와, 이거! 다시 우리 여왕 폐하에게 접근하지 마. 네 녀석의 팔을 꺾어버릴 줄 알아.